지켜봅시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칠월 삼십일 불금입니다. 자, 불금을 맞이하여 모처럼 서현역까지 나왔습니다. 자, 서현역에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곱창집 천사곱창이라는 곳을 왔습니다. 천사곱창. 자, 보이시죠? 이곳의 곱창은 정말로 정말 어떻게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맛있습니다. 자, 방금 곱창이 나왔는데요. 자, 이곳은요, 어, 거의 다 익혀진 상태로 테이블로 곱창이 오기 때문에, 어, 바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트는 지금 먹고 있는 저 떡입니다. 떡. 자, 이 떡이요, 정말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게끔 너무너무 겉은 쫄깃, 안은 말랑, 그리고 겉에는 맛있는 인절미가루 같은, 어, 마법의 시즈닝 가루가 묻혀져 있어서 정말로 맛있습니다. 저희가 시킨 메뉴는요, 소곱창과 소대창 되겠습니다. 각각 일 인분씩 시킨 메뉴고요. 기본적인 찬으로는 이렇게 콩나물 김칫국, 고추절임, 그리고 곱창을 찍어 먹을 수 있는 장, 피클절임, 그리고 쌈장에 마늘까지 해서 맛있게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은 직원분이 오셔서 먹기 편하게끔 이렇게 커팅을 해주십니다. 자, 그럼 맛있는 안주도 준비가 됐으니까 저는 또 오늘 신나게 맛있게 마시면서 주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오늘도 맛있게 냠냠! 짠!
자, 일 분만 더 익혀드리고 기름 마름 해드리겠습니다. 네.
네.
아무것도 안 하고 맛있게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. 난 지금 한 순간 너무 김영철 같지 않았니? 오, 눈꽃이 다시 뿌려졌어.
네, 잘 먹겠습니다.
행복해요.
소주 좀 맛있겠는데?